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마서 9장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, 10장 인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는다, 11장 그러나 그 인간의 불순종이라고 하는 난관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조차도 사용하셔서 유대인들이 불순종하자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방인에게 구원이 임하게 하셨고, 또 이방인의 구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식인하게 하셔서 다시 유대인들도 구원함을 받게 되는 일을 이루셨다. 이런 난관에도 불구하고, 즉 인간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믿어 구원함에 이르러 하나님의 선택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집요한 열심, 탁월한 지혜에 대하여서 11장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. 이러한 관점으로 로마서 전체를 계속 살펴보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읽어 가시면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커다란 도움이 되고, 그리고 그렇게 바르게 깨달은 터 위에서 바른 적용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. 오늘은 11장에서 정말로 오랫동안 그 논란이 많이 되어 왔던 그 성경 구절 하나를 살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느 구절이 가장 해석하기가 어려우셨나요? 지금까지 수많은 학자들이 가장 어려워했던 성경 구절은 다름 아닌 26절입니다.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말씀이에요. 언젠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다 채워질 때까지 잠시는 이스라엘이 불순종하여서 그 불순종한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가 이방인들의 구원받는 사람들의 수가 꽉 채워질 때 유대인들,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제 회심하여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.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. 이 온 이스라엘이 누구일까 라고 하는 질문이에요. 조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 이렇게 성경을 바르게 생각하면서 바르게 해석해 가려고 하는 노력을 우리들이 해가야 하거든요. 물론 목사가 가장 그 편안하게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질 만한 해석을 이제 성도들에게 가르쳐 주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예배 시간에 이런 논란거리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지금은 그래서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서 역사 속에서 이런 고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고 본문의 말씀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온 이스라엘이 누구냐?
주로 세 가지로 압축되어 나타났었습니다. 하나는 온 이스라엘을 육적인 유대인들 뿐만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 사람들, 즉 이방인이었지만 예수 믿고 구원함을 받은 모든 사람들을 포함하는 것이다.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이스라엘, 영적 이스라엘인 된 모든 사람들은 결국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해석해 왔고, 역사 속에서 종교개혁자들 뿐만 아니라 수많은 그 우리의 선배들이 이러한 방식으로 본문의 말씀을 해석해 왔습니다. 그렇게 해석하자면 이렇게 유대인들이 이제 결국 이방인의 수가 꽉 차게 됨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이 구원함을 받아서 결국은 완성이 이루어지는 일을 말씀한 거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. 또 하나의 해석은 그래도 좀 이것은 좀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, 온 이스라엘을 그야말로 온 유대인으로 보는 거예요. 유대인들은 결국 모두 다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. 언젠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. 그러나 이제 사실 이것은 우리가 좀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. 왜냐하면 행위를 의지하였던, 그래서 율법을 의지하였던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앞에서 계속 말씀해 왔잖아요. 그래서 이 두 번째 해석은 받아들여지기가 어렵고, 세 번째 해석은 생각을 해보게끔 만들어줍니다. 무엇이냐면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언젠가 이스라엘 전체 민족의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회심하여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거예요. 아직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. 그러나 지금도 그런 조짐이 보입니다. 그래서 복음이 이스라엘에서 지금 편만하게 증거되고 있고요. 그리고 회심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, 즉 유대인들 중에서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. 아주 고무적인 일들이죠. 그러나 이건 정말 미미한 것이고요. 더 대대적인 사건들이 이루어질 것이다, 언젠가는 이라고 해석하는 겁니다. 이 해석의 강점은 지금 이 단어가 쓰여졌던 전후 문맥 안에서 이스라엘은 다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거거든요. 육적인 이스라엘을 가리켰지 영적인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쓰질 않았거든요. 12번 다 그 민족적 유대인을 가리키는 말로 쓰였으니 그냥 그대로 민족적 유대인들을 지칭한 단어로 해석하려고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정말로 언젠가 복음이 이스라엘에도 들어가가지고 유대인들이 대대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심하여 돌아오게 되는 그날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해석입니다. 첫 번째와 이 세 번째 해석은 둘 다 받아들여질 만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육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언젠가는 대대적인 그 회심으로 말미암아 돌아오게 될 것이고, 또 그 일로 말미암아 어떻게 보면 육적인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인 된 우리 모두도 다 하나님 앞에 구원함을 받게 되어 하나님의 그 선택이 완성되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견해는 같이 받아들이면서 적용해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 예배 때 뵙고요.